시청자 여러분이 슬램덩크 모바일을 즐겨주신다면 채널 업로드에 큰 힘이 됩니다. 슬램덩크 모바일. 마이애미와 필라델피아의 경기가 있었다. 마이애미에게 가장 큰 걸림돌이자 필라델피아에게 가장 큰 핵심 인물은 바로 엠비드라는 빅 맨의 존재일 것이다. 골밑슛은 물론이고 삼 점슛과 특유의 미들슛 등 공격에서 괴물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수비 또한 공격에 뒤처지지 않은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에 마이애미는 공수에 있어서 엠비드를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가 가장 큰 과제였을 것이다. 마이애미가 꺼내든 전술 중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마이애미의 베이스라인 돌파다. 마이애미는 코트 위에 엠비드가 존재하였을 때 사십오 도 지역 혹은 엘보 지역에서부터 드리블을 통해 흔히 베이스라인이라 불리는 골대 쪽 코트라인 지역을 드리블을 치며 지나갔다. 이 베이스라인을 지나감으로써 마이애미는 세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다. 첫 번째는 엠비드를 골밑에 묶어놓을 수 있다는 것이다. 골밑은 농구 코트에서 가장 슛 성공률이 높은 지역이다. 즉 수비수들에게 가장 위협이 되는 공간이라는 것이다. 마이애미 baller가 드리블 중인 상태로 베이스라인 근처로 진입을 하게 되는 순간 마이애미 baller의 선택지 중 하나인 레이업이라는 옵션이 발생하게 된다. 엠비드는 림을 사수해야 하는 빅 맨의 역할을 담당하기에 마이애미 baller가 림 근처로 진입하는 순간 자신의 담당 수비수가 아니어도 골밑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마이애미의 baller는 드리블 중인 상태이기에 baller의 레이업이 정면 레이업인지 리버스 레이업인지 알 수 없고 혹은 그저 베이스라인을 지나갈 뿐인지를 끝까지 보지 않고는 판단할 수 없으므로 엠비드는 골밑을 지키기 위해 baller가 베이스라인을 지나갈 때까지 골밑에 있을 수밖에 없다. 실제로 이 경기에서 마이애미 baller가 베이스라인 돌파에서 사용했던 레이업 스텝은 정석적인 원투 스텝보다는 드리블 중 기습적인 레이업 스텝을 사용했으며 엠비드는 마이애미의 baller가 베이스라인에 진입하게 되면 공이 골밑에서 떠날 때까지 골밑에 묶일 수밖에 없었다. 두 번째 효과는 엠비드의 시야를 차단할 수 있다는 것이다. 베이스라인의 지역이 다른 지역과 가장 차별화된 부분은 코트에서 유일하게 골대 뒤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다. 베이스라인에 있는 선수를 수비하기 위해서는 수비 시야의 전체를 포기해야 한다. 이 경기에서는 아쉽게도 모두 실패하였지만 베이스라인의 돌파로 수비수 시야의 큰 공백을 이용하여 골밑 컷인을 여러 차례 노려봤으며 오히려 엠비드가 역으로 지나치게 시야의 공백을 의식하다 엠비드가 자신의 수비수가 스크린을 거는 것을 보지 못하고 아무도 없는 곳으로 먼저 뛰어들어가는 장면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 마지막 효과는 엠비드로 수비수의 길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이다. 베이스라인 지역은 아웃라인이 그려져 자칫하다간 아웃이 되는 매우 좁은 지역이다. 동시에 골밑 지역이기에 적군과 아군 할 것 없이 많은 선수가 분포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기도 하다. 골밑을 지키려는 엠비드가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경로는 제한적일 것이고 움직임에 제약을 주는 것은 베이스라인을 돌파하는 마이애미 선수뿐만 아니라 그를 쫓는 필라델피아 수비수 또한 마찬가지일 것이다.
필라델피아 수비수는 엠비드에게 길을 막혀 수비를 놓치는 경우가 발생하였다. 자연스레 수비에 구멍이 생기게 되고 이는 마이애미의 오픈 슛 찬스로 연결되었다. 마이애미는 베이스라인 돌파로 세 가지 효과를 만들었다. 가장 큰 핵심 수비수인 엠비드를 골밑에 묶었으며 엠비드의 시야를 골대 뒤쪽으로 제한시켰고 엠비드를 이용하여 수비수의 길을 막아 오픈 찬스를 만들었다. 거기다가 코너 스크린 패턴을 더하여 엠비드와 볼러 수비수를 골밑에 묶음과 동시에 코너 수비수를 스크린으로 방해하여 쉬운 슛 찬스를 만들었다. 실제로 마이애미의 삼 점 야투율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처참하지 않고 정상적이었다면, 또 엠비드의 수비수를 무시하는 미들 점퍼가 터지지 않았다면 마이애미가 승리하지 않았을까 생각한다. 물론 베이스라인 돌파가 무적의 기술은 아니다. 베이스라인이라는 좁은 지역에서 슛과 패스, 드리블이라는 삼지선다를 주기 위해서는 공을 잡지 않고 드리블을 해야 하기 때문에 볼 핸들링이 굉장히 뛰어나야 하며, 이 경기에서도 그랬듯 시야를 골대 뒤쪽으로 빼앗는 것과 패스를 성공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 특히 이 전술은 일 대일 돌파가 불가능하다면 실행할 수 없고 돌파를 해봤자 슛이 안 들어가면 무용지물이기에 팀의 좋은 볼 handler와 삼 점 슈터가 필요한 전제 조건이 많은 전술이기도 하기에 어쩌면 거창하기만 한 전술일 수도 있다. 끝!